Daily Bible Quiet Time 건작동 말씀묵상.
반갑습니다. 오늘은 욕심이 시험을 부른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을 나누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시험을 받는 것에 대해 하나님과의 관련성을 찾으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시험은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생각입니다. 그런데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면 대부분의 시험은 하나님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시험하실 때가 있긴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지극히 특별한 경우입니다. 오히려 야고보 장로는 자신이 시험받는 것에 대해 하나님께 떠넘기지 말라고 가르칩니다. 야고보는 본문을 통해 악에게 시험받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미혹, 유혹으로 번역하면 그 의미가 더 확실해집니다. 야고보 장로는 악에게 유혹받는 이유를 바로 자기의 욕심 때문이라고 밝힙니다. 믿음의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 주님 주신 생명, 아버지의 말씀, 하나님을 향한 영광 외에 다른 것에 눈을 돌리다 보니까 유혹에 넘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더 잘 살고 싶고, 더 힘을 갖고 싶고, 더 영향력을 행사하고 싶고, 더 뛰어나고 싶고, 더 주도하고 싶으니까 그러한 마음이 욕심으로 나타나서 내 영혼이 악한 세력의 공격에도 무방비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 장로는 욕심이 죄를 잉태한다고 말합니다. 마음속에 있던 욕심을 버리지 못할 때 계속 품은 그 욕심은 점점 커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결국 그 욕심을 이루기 위해 직접 행동을 하게 됩니다. 욕심을 이루기 위해 잘못된 행동을 서슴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런데 사람들이 조금씩 채워지는 그 욕심을 마치 업적과 성공으로 착각합니다. 그래서 더 많은 욕심을 채우기 위해 더 큰 잘못을 당당하게 저지릅니다. 하지만 그 마지막에 대해서 야고보는 사망이라고 선언합니다. 야고보 장로는 형제들을 향해 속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더 큰 교회를 이루고 싶은 욕심, 그것을 성공이라고 착각하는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은 욕심, 다 무너져가는 교회를 다시 살렸다는 칭찬을 받고 싶은 욕심, 하나님으로부터 엄청나게 쓰임받고 있음을 남들이 알아주기 바라는 욕심, 이런 욕심에 자기 자신마저도 속아 넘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라고 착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명과 자기 일의 구분점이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에 의하면 그 구분점은 바로 욕심입니다. 개인의 욕심이 들어가 있다면 그것은 결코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 하나님의 일일 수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교회 크게 짓자는 것이 나쁜 일인가? 성도들 많이 모으자는 것이 나쁜 일인가? 오히려 그런 것을 비판하는 것이 나쁜 것이고 사탄이 하나님의 일을 막는 것이 아닌가? 여러분은 이 말에 동의하십니까? 다윗도 성전을 세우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 아름다운 집을 선물하고자 하는 선한 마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성전을 건축하지 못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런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고 다윗이 성전을 지었다면 과연 그것이 잘한 일이 되겠습니까? 그 순간 그것은 다윗의 욕심이 되는 것입니다. 다윗이 선한 마음을 품은 것, 그래서 성전을 짓는 것, 그러한 다윗의 마음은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으시면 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모양이 비슷하다고 결코 하나님의 일일 수 없습니다. 나의 욕심이 들어가 있다면 그 어떤 일이라도 그것은 나에게 닥친 유혹일 뿐입니다. 욕심은 나를 유혹하고 그 유혹은 나를 조급하게 만듭니다. 지금 뭔가를 하지 않으면 안 될 것처럼 나를 불안하게 합니다. 그래서 자꾸 서둘러 하나님의 뜻을 찾게 되고 그러다가 자기 생각을 하나님의 뜻으로 착각하는 실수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신앙 공동체 여러분, 혹시라도 선한 마음인 듯 포장된 욕심이 나에게 있지는 않습니까? 드러나고 싶은, 인정받고 싶은, 남보다 잘나고 싶은 욕망이 있지는 않습니까? 오직 주님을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노력할 때 주께서 자연스럽게 나를 인정하시고 드러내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니, 그렇지 않더라도 끝까지 내가 감춰지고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주께서 하시기에 기뻐하며 묵묵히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모든 욕심을 내려놓고 어떤 유혹이 와도 어떤 시험이 와도 주 앞에서 정직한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간구합니다. 고맙습니다.